그 밈이라는 단어를 이제 리처드 도킨스가 만들어낸 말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개념을 말하는 거예요?
인간은 모방력이 엄청나게 뛰어난 종인데 모방을 통해서 전달되는 모든 것, 이게 밈의 정의입니다. 예를 들면 어린아이가 막 그림을 그렸어요. 근데 그걸 어린아이가 그렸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따라 그리진 않아요. 근데 칸딘스키가 추상화를 그렸어요.
음. 어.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따라 그리잖아요. 칸딘스키의 작품은 밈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모방되는 거니까.
음.
그래서 밈이라는 것은 모방에 의해서 전수되는 모든 것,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심지어 우리의 뭐 갤럭시든 아이폰이든 이런 인공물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꼭 추상적인 어떤 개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 정확히 말하면 이기적 유전자는 이기적 복제자라고 했어야지 이 책을 조금 더 정확하게 담아내는 것이었어야 되는 거죠.
음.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밈이라는 개념을 이제 다른 곳에서 보고는 약간 뭔가 수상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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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생물학 얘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약간 사이비 같기도 하고 굳이 왜 이런 얘기를 할까?
어.
근데 이 책을 차근차근 읽어봤더니 이 사람이 결국 유전자, 결국 자기 복제자라는 것이, 그러니까 표현형으로 의하면 내 몸만 바꾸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저 밖에 있는 비버의 땜까지도 영향을 주는 것이고, 그리고 유전자라는 게 꼭 우리 몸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유전자랑 같은 방식으로 움직인다면 그것이 밈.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다윈주의를 완전히 확장해버리는
맞습니다. 네,
음.
진정한 다윈주의자인 거죠.
네,
이게 그렇게 생각하니까 아, 이 사람의 세계관 속에서는 이 설명이 필요했겠구나.
음, 음.
요새 왜 미국의 인터넷에서는 밈이라는 게 한국식으로 치면 이제 짤방?
네. 짧아. 그렇죠.
음.
재밌는 동영상 같은 걸 밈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40년 전에 도킨스가 만들어낸 말이 요즘 그냥 젊은 세대들한테는 그렇게 쓰이는데 사실 그거야말로 진짜 디지털적으로 복제되니까 정말 순식간에 확장돼서
아, 그래요? 그러네.
맞아요.
갑자기 전 세계 사람들이 뭐 웃긴 고양이 동영상 이런 거 보고 있고.
어.
네.
근데 저는 사실 요즘에 그 밈처럼 그 짤방? 짤방 이렇게 하는 거는 유행이 순식간에 지나가잖아요. 저는 수명이 되게 짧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리고 만약 어떤 유행하는 뭔가가 있다라고 해서 그걸 찾아보려고 하면 그거에 대한 변종된 약간 패러디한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죠.
음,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그 돌연변이가 흔히 너무 쉽게 생기는
음,
음.
거죠. 그런데다 수명도 짧고, 그래서 뭔가 작가가 얘기하는 그런 자기 복제자의 특성을 이 너무 없어서
음.
음,
밈이라는 개념을 이해하는 데는 편리한 수단으로 활용은 할 수 있지만 뭔가 너무 자기가 말한 논리에서 벗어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음, 음.
어.
들었었거든요.
겠네요, 도킨스는.
사실 저도 마찬가지 의견이에요. 사실 이 책 읽다가도 그 밈 읽을 때가 제일 좀 불편했어요.
네.
어.
그러니까
뭔가 석연치 않죠.
뭔가
석연치 않은
<laughs>
너무 간편하게 설명하려는 듯한 느낌?
왜
물리학자의 상상력 부족이죠. <laughs> 와, 시작이다.
지금 정말 정확하게 지적했어요. 그러니까
봤습니까 이거?
상상이라는 말이 키워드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얘기한 상상의 산물에 불과한 인간의 문화를 마치 실체가 있는 유전자와 똑같은 방식으로 설명하려는 것이 불편한 건데, 제가 이건 과학자로서는 그런 자세는 제가 싫어하는 자세예요. 그러니까 자기 이론으로 다 안 되면 안 된다고 하면 되는 게 제가 배운 과학의 <laughs> 태도인데 이건 지나친 상상력인 것 같아요.
재밌는 논쟁이 나오겠네요.
재밌는, 예.
도킨스가 이기적 유전자에 그걸 쓰다 보니 이것도 자연과학의 일부인가? 아니면 이것도 어떤 그 보통 과학이 이야기하는 그런 권위를 갖나? 이제 이런 오해가 생기는 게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자연과학인 척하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자연과학의 이 이기적 유전자 정도의 이론 수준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건데 밈은 사회과학이라고요.
자.
이게 같은 책에 있다 보니 오해가 생긴다는 거죠.
혹시 보이세요?
대충 얼버
출판에 <laughs>
여기 지금 잘라 올리는 거 보이세요?
대충 얼버무리지 말라고.
자,
자, 자, 일단 저는 밈 이론도 굉장히 과학의 범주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충분히 포텐셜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자연과학.
자연과학 안에. 그 이유는 어쨌든 인간의 이런 현상들도 자연적인 원인에 설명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은 우리도 동물이기 때문에 이기적 유전자 이론을 설명이 가능해요. 근데 도킨스는 아 그래, 인간의 모든 것들을 설명하려고 나는 시도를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아, 인간은 플러스 알파가 있는 것 같아. 그럼 그 알파를 어떻게 설명할까? 그렇다고 해서 바로 그냥 사회과학을 얘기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가만히 보니까 아하, 우리 인간은 문화라고 하는 또 다른 복제자를 갖고 있지. 그 복제자는 복제자가 위에 있고요.
음.
복제자 한 유형이 유전자고요. 그 복제의 또 다른 유형이 밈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복제자가 그럼 어떤 밈들이 더 많이 어떤 환경에서 더 많이 전수되는가, 더 많이 퍼지는가, 이거는 정말로 경험적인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건 과학의 영역에 편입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래서 그런 문자의 출현, 우리 책의 발명, 그 다음에 유튜브 같은 그런 비디오 플랫폼의 발견, 이런 것들이 밈의 확산에 어마어마한 역할을 준 거죠.
음.
일단 이 책을 보면서 근데 그 이기적 유전자가 갖는 중요한 그 의미 중에 하나가 인간도 동물의 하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 책이 물론 인간을 주제로 하는 책은 아니지만 인간의 이 문제를 적용할 때마다 항상 가정해야 되는 것이 인간도 동물과 똑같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모든 행위도 동물들이 유전자에 의해서 다 결정되는 것 같이 우리도 그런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하지만 인간은 특별해. 내로남불이죠. 동물들은 주장할지도 몰라요. 이거는 우리의 밈이야.
음.
우리가 구애하려고 네가 똑같아 보이겠지만 네 공작새 이거 날개 자세히 봐 달라. 우리들의 어떤 문화가 있고 밈이 있다고 하겠지만 주장 아무리 해도 우리는 그거 그냥 유전자야 라고 얘기할 거라고요.
네.
하지만 우리가 그 자신에 대해서만은 유전자가 아닌 것이 있다고 주장하는 게 저는 이 오래된 아주 그 유구한 과학의 전통에서 다시 또 우리가 인간의 함정에 빠지는 것 같이 보여서 좀 불편했던 거예요.
조금 변명을 드리면 사실은 저는 가장 재밌는 챕터였어요. 이 챕터가. 왜냐하면 그 전에 있는 얘기는 도킨스가 독창적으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잘 정리한 거예요.
예.
근데 11장은 독창적인 아이디어예요. 인간만이 갖고 있는 어떤 새로운 세계, 새로운 복제자, 그걸 밈이라 부르자. 되게 독창적이었는데 그래서 기대는 더 발전시켜서 책 한 권을 써셔야 되지 않나? 그랬는데 책을 결국 못 쓰셨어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오해를 했냐면 선생님 밈 이론을 철회하신 겁니까?
음.
라고 이제 질문들을 했는데 밈 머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영어로. 우리나라는 밈이라고 번역돼 있는데 그 책은 이제 그 밈 이론을 발전시킨 사람이 쓴 책이에요. 과학 이론으로서.
예.
근데 그 책에 서문을 써주면서 나는 밈 이론을 포기한 적이 없고 그리고 이걸 더 발전시키고 싶었는데 나의 미션은 이기적 유전자를 이론을 방어하는 거였어. 그거를 지난 30년 동안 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누군가 해주길 바랬는데 그 사람이 수잔 블랙모어 이 저자야. 그러니까 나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평가한다 라고 하는 일종의 해명을 했습니다. 이게 도킨스가 지금에서는 할 수 있는 대답 같고요. 실제로 도킨스가 그렇게 얼버무렸지만요. 지난 40년 동안 진화심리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이 도킨스의 이 책으로부터 시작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놨어요. 네.
한번 읽어봐야겠군요.
덧붙이고 싶은 말은 사실 이 밈 문제에 대해서 장대익 교수는 전공자이자 전문가이자 세계에서 꼽을 수 있는 전문가고요.
네, 네.
예.
저는 물리학자고 전혀 몰라요. 저는 이제 교양과학 서적 몇 개 읽고.
저 장대익 8호.
세계적 기회주의자.
기회주의자 같으니라고.
권위의 기대를 몰랐네.
이 얘기는 제가 여긴 사람으로
권위자, 권위자.
시청자 여러분 ARS로 김상욱 교수가 울타 1번,
그냥 이의를 제기하는 거지.
옛날 사람은 ARS래.
장대익 교수님이 울타 2번.
문자 투표해, 뭐 ARS래.
문자 투표. 네. 한 건에 50원이에요.
사실 이건 싸움이 아니야. 사실 이건
네.
근데 이렇게 논쟁을 하면서 저는 굉장히 밈 이론에 대해서 서로 이해가 깊어졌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네, 저는 뭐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하세요, 실제로.
네, 예.
그리고 저처럼 또 대답을 합니다, 밈 이론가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이 보시면서 더 풍부해지면 좋겠죠, 이해가.
네.
유전자는 결국은 많은 곳에 퍼지는 게 가장 큰 목표인데, 자, 그러면 이제 그것의 탈 것, 운반자, 생존 기계인 인간 개체는 어떤 목표로 살아야 할까요? 소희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사실 김상욱 교수님이 아까 말씀하신 거랑 의견이 같거든요. 이게 굉장히 절망적인 이야기일 수 있으나 인간은 그냥 생존 기계라는 게 어떻게 보면 겸허하게 좀 내려놓을 수 있는 발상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오히려 읽고 나서 저는 시간이랑 인간이 가진 자원은 한정적이니까 상상이라든지 감정이라든지 이런 거를 내가 조종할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이다 보니까 그냥 일상에서 소소하게 행복한 것들을 찾으면서 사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음.
뭐 이건 우리가 무엇인지를 이제 알게 해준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이 우주의 중심이 아니었지만 우린 작은 행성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17세기에 알게 되었어도 지금 우리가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잖아요. 당시의 사람들은 그게 진짜 하늘이 무너지는 충격이었을 수 있겠지만 여전히 인간의 의미나 가치는 우리가 만든 상상, 우리가 다시 재정의하고 살 수 있다고 충분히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충격을 느낄지라도 처음에는 이제 이게 사실이라는 거를 잘 조화시켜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서 살아간다. 이러고 살면 되지 않을까.
우리가 책 프로그램이니까 밈의 관점에서 이 책을 생각을 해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무슨 책을 읽어하는지가 그 사람이다. 우리가 책을 쓰지만 정말 그 책의 내용이 우리 삶을 완전히 바꾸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책을 힘들게 하지만 이렇게 풍부하게 읽는 이유가 사실 우리 삶이 바뀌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밈의 관점을 이 책 읽기에 적용하면 정말 책이 사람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